안녕하십니까. 경기도 천삼백 명, 천삼백만 도민들의 건강을 책임지고 있는 경기도의사회 회장 이동욱입니다. 여기 경기도에서 오신 분 손 들어 보십시오. 경기 도민이 오셨는데 경기도의사회 회장이 집에 있어서 되겠습니까, 여러분? 제가 걱정이 되어서 나왔습니다. 여러분들의 건강이 걱정이 되어서 나왔습니다. 박원순이 오늘 집회에 참석하는 사람들 형사처벌을 하겠다고 협박을 하는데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우한 코로나 바이러스는 실내에 밀폐된 공간에서 전파되는 겁니다, 여러분. 어디 야외에서 코로나 바이러스가 전파가 됩니까? 이 나라가 누구를 위한 나라입니까, 여러분? 대한민국을 국민을 위한 나라가 되어야 되는데 문재인과 박원순은 중국을 위한 나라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광화문 광장이 위험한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정작 제가 걱정되는 것은 우리 아이들의 건강이 걱정이 됩니다. 밀폐된 공간에서 공부하는 우리 아이들의 건강이 걱정됩니다. 문재인과 박원순은 밀폐된 공간에서 공부하는 우리 아이들의 건강을 위하여 지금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중국의 대문을 활짝 열어놓고 우리 아이들의 건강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초중고 중국의 유학생 오만 명이 더 들어온다고 합니다. 우리 아이들, 대학생들의 건강이 위협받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 우리 아이들을 지키기 위해서 나온 겁니다. 문재인의 허구와 박원순의 호구, 문재인, 박원순은 똑똑히 들으시기 바랍니다. 야외 광화문 여기가 위험한 것이 아니라 우리 아이들의 교실이 위험합니다. 우리 서민들이 먹고 살기 위해서 다니는 전철이 위험합니다, 여러분.
그 전철에 중국 관광객들이 활보를 하고 있습니다. 백삼십삼 개국의 나라들이 중국을 막고 있는데 중국이 먼저인 중국의 고통을 나누겠다는 문재인과 박원순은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 겁니까? 여기는 안전합니다. 중국 관광객들이 전철 타고 돌아다니지 못하도록 지금 당장 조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 세계 심지어는 같은 공산국가인 러시아도 막고 있는 중국 체류자 입국을 막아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제가 의사로서 국민 건강을 위해서 드리는 말씀입니다. 여기가 위험하다면 제가 먼저 막습니다. 여러분, 정말 무엇을 위한 나라입니까? 전 세계에 우한바이러스 일 위 국가가 됐습니다. 누구 때문에 이렇게 됐습니까? 국민들 보고 불안해하지 마라, 안심하라, 세월호 선장처럼 떠들었던 문재인 때문에 이 나라가 중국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의 국민들을 이제는 미국, 유럽에서 막게 생겼습니다. 사업가가 못 나가고 학자가 이제는 외국에 못 나가는 시대가 되게 됐습니다. 여러분, 이제 바이러스 확진자가 삼백사십사 명이나 됐습니다. 정말 기가 막힙니다. 전염병 예방법요, 똑바로 알고 전염병 예방법 말하기 바랍니다. 문재인과 박원순은 어디가 위험합니까? 시민들의 전철, 콩나물 전철이 위험합니다. 중국을 막으세요. 우리 의사들의 건강이 위험합니다. 우리 의사들을 외교부 장관은 중국에 파견을 했다고 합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대한민국의 의료가 문재인 때문에 우한 바이러스가 확산되어서 무너지고 있는데 어디 대한민국 의사를 중국에 파견합니까? 자, 정부에 요구합니다. 우리 정말 어려운 병, 병원을 지키고 있는 의사들에게 마스크를 공급해 주세요. 중국에 삼백만 장 보내지 말고 대한민국 국민들을 위하여 현장에서 목숨 걸고 지키고 있는 의사들에게 마스크를 공급하기 바랍니다. 정말 여러분, 기가 막힙니다. 누구를 전염병 예방법으로 처벌해야 되겠습니까? 문재인이와 박원순을 처벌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 아이들의 교실 를 지켜야 됩니다. 우리 시민들의 전철을 지켜야 됩니다. 광화문 광장 걱정하지 마세요. 당신들의 그 거짓을 말해야지 대한민국의 안전이 지켜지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에 있는 경찰, 공무원 여러분, 똑바로 하세요. 여기가 위험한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정말 우리 대한민국이 정말 똑바로 가야 되겠습니다. 왜 우리가 여기 나와서 이 나라가 누구를 위한 나라냐고 외쳐야 됩니까? 왜 우리가 중국 때문에 고통을 받아야 됩니까? 대한민국 국민들의 생명이 제일 우선 아닙니까, 여러분? 세월호가 누구의 책임이라고 했습니까? 박근혜 대통령 책임이라고 했던 사람이 우한 바이러스로 국민 두 명이 벌써 죽었습니다. 이 책임 문재인 대통령이 져야 됩니다. 정말 전염병 제대로 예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제가 대표로서 다시 나와서 간곡히 호소합니다. 중국을 막아주세요. 중국의 유학생을 막아주세요. 보건복지부 장관이 뭐라고 했습니까, 오늘? 대한민국의 우한 바이러스가 창궐한 것은 대한민국 국민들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이게 대한민국 복지부 장관입니까? 중국 대변인입니까? 대한민국 외교부 장관입니까? 중국 외교부 장관입니까? 문재인 대통령은 중국 대통령입니까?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박원순 시장은 상식을 벗어난 행동을 하지 말기 바랍니다. 정말 위험한 곳에 대책을 세우기 바랍니다. 우한 바이러스 왜 심각으로 격상하지 않습니까? 심각으로 격상하지 않고 심각으로 격상한 곳은 광화문 광장 여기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의 전역을 심각으로 격상해서 대한민국의 국민들의 생명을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이 야외 공간에서는 우한 바이러스가 퍼지지 않습니다. 정부가 뭐라고 했습니까? 야외에서는 마스크도 쓸 필요가 없다고 했습니다. 밀폐된 공간에서 퍼지는 겁니다, 여러분. 밀폐된 전철역 안에서 퍼지는 겁니다. 거기를 안전하게 중국 관광객 돌아다니지 못하도록 하는 것이 전염병 예방입니다, 여러분.
정말 너무나 상식적인 얘기를 하는데도 뭐, 무엇이 상식인지 비상식이 상식인 나라가 되었고, 비상식적인 사람이 상식적인 사람을 감옥에 넣겠다고 말하는 이게 제대로 된 나라입니까, 여러분? 제가 이것을 집회 시작에 말씀드리는 것은 국민들의 건강을 위하여 나와서 말씀해달라고 해서, 저는 의사로서 대한민국 국민들의 건강이 걱정되기 때문에 과연 무엇이 대한민국의 국민들의 건강을 위하는 길인지 똑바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주변에도 말씀해 주십시오. 광장이 위험한 것이 아니라 우리 아이들의 교실이 위험하다고, 우리 시민들의 전철역이 전철 안이 위험하다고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중국 관광객을 방치하고 오만 명의 중국의 유학생을 받아들이는 박원순과 문재인은 책임져야 됩니다, 여러분. 오늘 집회를 통해서 대한민국을 지킵시다. 감사합니다.